자, 복습. 확률 밀도 함수가, 응?
네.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대. 응? 근데 x의 범위가 뭐 0에서부터 뭐 4까지라고 해볼까?
네.
이게 확률 밀도 함수로 의미가 있으려면은 이렇게 4까지 그리는 거고, 이때 k를 구하래.
네. 네.
응?
네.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나?
아니요.
아, 왜 안 나? 외우라니까. 그럼 둘러싸인 부분이 넓이가 얼마다?
4?
아, 왜 4야?
아, 1, 1, 1, 1.
확률인데 1이지. 그럼 1이 나오게끔 k 값을 정했다고.
네.
그럼 삼각형이 넓이니까, 응?
네.
이 길이는, 아, 여기가 1이 아니고 여기는 4k가 되겠지.
네.
응? 넓이가 1인 거고.
네.
그럼 이 삼각형 넓이를 식으로 썼었잖아.
네.
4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고 여기다가 4k를 곱한 게 뭐가 돼야 돼?
1.
1이 돼야 되지. 따라서 k는 뭐였냐고. 이거 계산해주면 이거 2니까 8k가 1이니까 k는 얼마?
8분의 1.
8분의 1. 그래서 k가 8분의 1이었다고. 이렇게.
네.
근데 문제에서, 응?
네.
X가 뭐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세요. 그럼 이때는 어떻게 했냐고. 여기 2 똑 잘라서 이 부분에 뭘 구했다고?
넓이.
넓이를 구했다고. 이 부분에 넓이를 구했다고. 응? 근데 k가 8분의 1이었으니까 여기는 2분의 1이 나오겠지.
네.
이게 딱 반이잖아, 반.
네.
반이니까 얼마겠어, 여기는. 물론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고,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얼마야?
8분의 2니까 3분의 2요. 아, 아니지.
뭐라고?
4분의 1이죠.
이거 4분의 1이잖아.
네.
그래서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도 됐고, 1에서 이 조그만 삼각형, 이 조그만 삼각형의 넓이를 빼도 됐었지.
빼도 된다.
그렇지?
네.
이 조그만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게 더 편해.
네.
2 곱하기 높이가 4분의 1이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또 곱해주니까 4분의 1이란 말이야, 이게. 이거 4분의 1.
네.
그래서 이 빨간색은 1에서 4분의 1을 빼서 얼마다? 4분의 3이다.
네.
기억나?
네.
요 넓이, 요 확률은 2에서부터 4까지 빨간색의 넓이를 구해주면 된다.
네.
오케이?
네.
확률 밀도 함수가 다, 확률 밀도 함수에서 이렇게 확률 구하는 건 다 이런 식으로 했었잖아. 다르겠냐고.
아니.
왜 이렇게 잘 올라가려면 올라가지 말란 말고. 응? 이거 똑같다고.
네.
정규 분포 곡선도 결국 확률 밀도 함수란 말이야.
네.
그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무조건 뭐가 돼야 된다?
1.
1이 돼야 된다. 딱 가운데는 평균이라고 그랬지, 그치?
응.
응? 문제에서 막 나온다고. 응? 문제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뭐 딱 잘라가지고 요때의 확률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이땐 우리 요번에 넓이를 구해야 되거든.
어.
근데 그 곡선과 직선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미 구해놓은 표를 갖고 하면 돼.
응.
표준 정규 분포 갖고. 알았어?
네.
그거 하면 되는 거고, 이쪽 117쪽에서는 그 개념을 갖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라는 얘기야.
네.
응? 자, 어쨌든 넓이를 구하는 게 만약에 얘가 n 플러스 뭐 2라고 해볼까?
네.
응? 요 부분의 넓이는 결국 p x가 n 플러스 2보다 어떨 확률? 크거나 같을 확률.
크거나 같을 확률.
오른쪽에 있으니까 크거나 같을 확률이라는 얘기지.
네.
요게 요 넓이가 요걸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쵸.
오케이?
네.
어쨌든 그런 느낌이야.
네.
음?
네.
근데 15번부터 보자면은 일단 문제가 정규분포를 따르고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는 시그마, 분산은 제곱이겠지.
네. 네.
근데 문제에서 이런 게 나왔어. 15번 문제가 p x가 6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과 p x가 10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같대.
네. 네.
이럴 때 m이 뭐니? 이런 질문을 했단 말이야.
네.
그러면은 그림을 그려. 이런 정규분포 곡선을 이런 식으로 적당히 그려.
네.
어? 그리고 얘를 색칠을 하는 거지. 응?
네.
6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과 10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어떻게? 같대.
같아요.
그럼 넓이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가운데가 평균일 거 아니야.
네.
여긴 평균 m이겠고. 그럼 요거를 색칠하면은 만약에 여기가 6이라고 한다면은 작거나 같을 확률이니까 어디다 색칠해야 돼?
여기다가.
여기 어디?
여기.
그렇지, 그렇지. 이쪽에다 색칠해야 되지.
네.
이 넓이하고 얘는 같아야 되니까 이 모양하고 약간 적당히 한 요쯤 색칠하면 되겠네, 그렇지?
네.
이 넓이가 어떻다는 얘기야?
같아요.
같다는 얘기야. 근데 선생님이 이 그래프는 뭐의 대칭이라 했어? M의 X는 M 이 직선의 대칭이라 했지.
X. 네. 네.
그럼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같으려면 이 간격하고 이 간격이 어때야 돼?
같아야죠.
근데 여기가 10이란 말이야.
네.
그럼 딱 가운데 뭐겠어?
8이죠.
그렇지. 이런 식으로 개념을 알면은 풀 수가 있다.
있다.
뭐 그런 거지.
네.
16번 문제도 마찬가지야.
네.
16번 문제는 px가 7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과 x가 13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같다는 거잖아.
네.
근데 작거나 같을 확률이니까 뭐 7이 이쪽에 쓰면 13 이쪽에서 써야 되는 건 알지? 큰 수를 이쪽에다 쓰는 거야.
그쵸? 네.
오케이?
네.
그럼 가운데가 뭐겠어? 아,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어떻다?
같다.
같다. 그럼 여기가 딱 가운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잖아.
네.
그럼 가운데 뭐겠어? 이게 평균인데 평균은
평균은 잠깐만요. 13이랑 10이요.
얘하고 이 중앙. 그렇지. 이런 식. 요 문제가 나온 거야.
네.
오케이? 근데 이거 문제가 좀 그렇다. 문제를 선생님 좀 바꿀게. 왜 다 작은 수 큰 수만 나와 있지? 선생님 문제를 또 바꿀게. P, X가 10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과 P, X가 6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같대.
네. 네.
이게 같대.
네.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6이 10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응?
예.
6이 요쯤 있다고 쳐봐.
예.
응? 그럼 얘는 이거잖아. 그치?
그쵸?
그 다음 얘를 색칠하래. 근데 10은 오른쪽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얘는 이거잖아. 그치?
네.
이 넓이가 같아야 돼.
네.
이 넓이가 같아도 결국 이 6하고 10은 요 가운데에 대칭이 돼야겠지.
그쵸.
응?
네.
그러니까 반하고 빨간색이 반하고 이만큼을 넘어간 거잖아.
네.
까만색은 반, 이 반. 반하고 또 이만큼을 넘어간 거고.
네.
그러니까 결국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떻게 된다?
같아야죠.
같아야 된다. 그림이 꼭 이런 식으로만 그려지는 게 아니라는 거야.
아니다. 네.
응?
네.
그러니까 6이 작은 쪽이지만 이쪽으로 색칠될 수도 있다고.
네.
알았어? 역시 이때 이 평균은 뭐가 된다? 6하고 10의 중간이니까 얼마겠어?
8이죠.
더한 다음에 1을 넣어서 8.
네.
평균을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다.
구하면 된다.
평균의 대칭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야 되겠어?
네.
응? 자, 그리고 18번 문제는 저런 확률을 알려줬어.
네.
응? P 문제가 뭐냐면은 P X가 평균보다는 크거나 같고 평균에서 표준 편차만큼 더한 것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A라고 이름을 A라고 했고, 그 다음 평균보다 크거나 같고 평균에다가 표준 편차의 2를 곱한 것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B라고 했대.
네. 네. 네.
응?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P 평균에서 시그마를 뺀 거보다는 크거나 같고 평균보다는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야.
네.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뭘 그려라? 정규분포 곡선을 이런 식으로 그려놓고 문제를 풀어라.
네.
자, 가운데는 뭐라고? 이미 좀 대칭이 안 돼. 가운데가 뭐야? 평균이라고.
네.
응? 그럼 얘부터 먼저 A부터 색칠을 해보는 거야.
네.
근데 이 시그마가 뭔지 모르잖아.
네.
근데 적당히 시그마라고 해. 이 정도 해.
네.
M 플러스 시그마. 그럼 얘는 요 A는 뭘 의미해? 요 넓이가 A란 얘기지.
넓이. 네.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얘는 뭘 의미할까? M에서 이 시그마까지 갔다는 얘기잖아.
네.
이 정도 해놓고 여기를 M 플러스 M 플러스 2 시그마라고 한다면은 요 B는 이 파란색의 넓이겠지.
네. 네.
됐어?
네.
자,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얘거든.
네.
근데 얘는 M에서 시그마만큼 뺀 거잖아.
네.
그러니까 요만큼 가야겠지. 요 길이만큼 똑같이 가야겠지.
네.
요만큼의 길이가 시그마니까 요만큼의 길이도 시그마일 거 아니야. 이 길이하고 우리 똑같이만 가야 돼.
네.
그러니까 이거 m 마이너스 시그마겠지.
네.
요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야. 요 넓이.
네.
요 넓이를 AB로 나타내라는 얘기야. 그럼 결국 이 까만색은 뭐랑 같아? 여기 빨간색과 파란색이 겹쳐 있는 부분과 같지.
그쵸.
그렇지? 그러면 결국 파란색에서
네.
요만큼을 빼야 되잖아.
네.
근데 요만큼이 뭐냐고, 요만큼이.
1,
자, 다시 이 파란색은
1이죠?
B였다.
아, B였. 네. 아, B 마이너스 A.
B였어. 그렇지. 여기는 B-A란 말이야. 알겠어?
네.
그럼 결국 겹쳐 있는 부분 색깔을 좀 바꿔야겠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네.
여기란 말이야. 여기, 그치?
네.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니까.
네.
근데 얘가 뭐였어?
B 마이너스
B-A였지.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A가 A 플러스 B.
뭐였어? 원래 파란색이었다고. 파란색, 파란색.
아, 네. B, B였다.
B였다고. 그럼 B에서 뭘 빼야 돼? B에서
A 마이너스 B.
B 빼기 A를 빼야 되는 거지.
아, B 마이너스 A. 네.
그래서 결국 뭐가 된다?
어, 플러스 A.
A가 된다.
네.
근데 이걸 왜 이렇게 힘들게 구하지? 원래 얘랑 얘랑 같으면 그냥 A라고 하면 되는 건데.
네.
그지?
네.
근데 이렇게 뺄 줄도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
여기를 보통 <laughs> 당황스럽네. 요런 걸 많이 물어봐, 여기. 이런데. 알았어?
네.
당황스럽네. 문제는 여기를 그냥 물어봤네. <laughs> 이런데 잠깐만. 뭘 더해주고 빼주는 구조로 잘 나와. 이렇게 빤히 보이는 문제는 시험에 잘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웃기네. 엉뚱하게 풀었네, 내가. 어쨌든 그렇다고.
네.
다시 한 문제 더. 그 19번 문제가 P M 마이너스 시그마 보다는 크거나 같고,
네.
그리고 M 플러스 시그마보다는 어떻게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래.
작거나 같다. 네.
응? 아까 또 다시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됐을 때, 응?
네.
얘가 M이었고 얘가 M 플러스 시그마였다고.
네.
요 넓이가 요 확률이 A라고 했다고 문제에서.
네.
근데 문제에서는 얘를 구하래. 그럼 얘는 뭐야?
네.
얘는 마이너스 시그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저기까지.
그럼 결국 얘가 몇 개 있는 거야?
네. 두 개요.
두 개니까 이건 뭐라고 써주면 돼?
2A.
그렇지, A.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으면 된다.
구하면 된다.
알겠냐고?
네.
23번으로 가볼까? 뭐야, 저건. 자, 23번은 P 평균에서 시그마만큼 빼고 그리고 평균에서 시그마만큼 더한 확률을 이제 0.68이라고 구체적으로 알려준 거야.
네.
물론 정규분포 평균이 M이고 표준편차가 시그마, 분산 시그마의 제곱인 이런 정규분포를 따르는, 응?
네. 네.
정규분포 곡선에서
네.
요걸 알려주고 문제에서 23번이 뭘 구하라는 얘기냐면은 평균보다는 크거나 같고 평균에서 시그마를 더한 것보다는 작거나 같을 확률.
네.
자, 반 딱 잘라서 여기가 m이란 말이야.
네.
시그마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적당히 오른쪽으로 가야지. 플러스 시그마니까.
네.
M 플러스 시그마란 말이야. 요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지.
네.
그치. 근데 문제에서 알려준 건 뭘 알려줬어? 마이너스 시그마 더하기 시그마.
네.
시그마를 뺀 거에서부터 시그마를 더한 것까지 이만큼 알려줬단 말이야.
네.
이만큼이 0.68이라는 얘기야.
네.
근데 문제의 질문은 얘거든? 어떻게 될까? 빨간 걸 알려주고 얘를 구하래. 까만 걸 구하라는 얘기잖아.
아, 전체에서 빨간 걸 빼요.
빨간 게 얼만데? 모르는데.
네.
빨간 건 0.68인데 전체에서 빨간 걸 빼자고?
0.68.
아니, 문제가 요거라고. 까만 걸 구하라는 얘기라고.
네.
까만 건 요만큼이라고. 여기 구하자는 얘기라고, 여기.
아, 0.68 나누기 2.
그렇지. 이걸 반으로 자르면 된다.
나누면 된다.
0.34 이런 식으로.
0.34.
알겠어?
네.
그래서 요만큼이 0.34인 걸 알아.
네.
알았어? 자, 근데 24번 문제가 P, X가 M 플러스 시그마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래잖아.
네.
응?
네.
여기를 색칠하면 어떻게 색칠해야 돼? 크거나 같은 쪽이잖아.
네.
어디다 색칠해야 돼? 색칠해봐.
이쪽이죠.
땡.
왜요? 아, 이쪽이구나.
이런. 어디라고? 다시 색칠.
이쪽이죠.
땡.
왜요?
크거나 같은 쪽인데.
크거나 아,
큰 게 오른쪽이잖아.
네, 이쪽 아니에요?
맞아, 그쪽. 거기다 색칠해야지.
아, 제가 여기까지 했구나.
그래, 거기만, 여기까지 하면 안 되지. 여기만 해야지.
네.
여기를 딱, 여기를 경계로. 오른쪽으로 해야지. 그치?
네.
여기를 구하라는 얘기야. 이 넓이를. 이 넓이가 확률이라는 얘기지.
네.
어떻게 구해야 돼, 이걸?
0.34에서 빼요.
0.34에서 뺀다고?
0.34를 빼요.
어디에서?
이 전체 M 플러스 세트 M 플러스 시그마에서.
응? M 플러스 시그마가 뭔데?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일단 전체 넓이는 얼마다?
0.68.
아니, 전체. 둘러싸인 부분 1.
아, 1, 1.
반으로 잘랐잖아.
아, 0.5에서 0.68을 빼요?
왜 0.68을 빼? 요만큼만 빼자며.
네. 아, 0.34를 빼요.
그렇지. 반이 0.5란 말이야. 그러니까 0.5에서 요 파란색을 구하려면 이 반은 0.5니까 반에서 0.34를 뺀다.
네. 0.34를 뺀다.
그래서 0.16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할 수가 있다.
있다.